풍경이 너무 좋아서.
오, 귀엽다.
이게 도로야, 도로. 아유, 대수로 따라서 한번 가볼게요. 내가 가는 길이 길이다.
저기 어떻게 올라가냐? 야이씨, 그 약이야. 안개 속에 있어, 안개 속에. 바이바이. <laughs>
이번에 찾아가 볼 여행지는 베트남 하장주에 위치한 계단식 논이 아름답기로 유명한 홍수피입니다.
현재 저는 홍수피에 와 있습니다. 계단식 논이라든지 이런 걸 아주 이쁘게 감상이 가능하다고 해서 온 상태고요. 홍수피로 가는 길 또한 만만치가 않네요. 비가 오고 하면은 진짜 좀 접근성이 매우 힘들 것 같아요. 쉽진 않을 것 같아요. 아예 흙으로만 돼 있는 구간도 존재를 해서 풍경이 너무 좋아서 중간에 잠깐 멈췄고요. 보시면 물이 역시 있어야 풍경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. 다랭이 논이 이제 하는 곳도 있고 안 하는 곳도 있고 지금 그런 것 같아요. 저기 듬성듬성 하얗게 보이는 거는 이제 안 한 거고, 푸르른데 하얀 게 보이는 거는 이제 밭농사, 논농사 말고 밭농사를 하는 쪽이고, 그렇게 구분되는 것 같아요. 아직 메인을 못 봤기 때문에 제가 이따가 메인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도로가 이렇게 훼손이 많이 되어 있고요. 심한 곳은 아예 뒤집어져 있어요. <laughs> 도로 그 자체가. 어우, 데이지 안녕. 아니 왜 나 너한테 아무 짓도 안 해. 어이, 무섭게 반응하네. <laughs> 겁나라. 이런 모래길은 슬립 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항상 천천히 가셔야 돼요. 그리고 저단일수록 좋아요. 어휴, 계단 신호이 하나씩 보이네요. 좋다. 아따, 푸르르네. 아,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네요. 지금 거의 메인에 다 와가는데 논 상태를 보시면 안 심겨져 있어요. 아쉽네. 시기를 진짜 잘 맞춰와야 되네요. 아, 라이트를 안 켜도 아는데. 와우. 어우, 큰 차들 진짜. 아우, 먼지, 아우. 아, 피하는 걸 지치고 먼지가 제일 싫어. 길이 좀 넓으면 이제 붙어서 원래 지나가는데, 그냥 이렇게 좁으면 되도록 옆으로 확 피해요. 좁은 만큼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그게 진짜 안전한 것 같아요.
진짜 진짜 인사하시면 시골 분들은 다 받아주시니깐요. 기분도 업하실 겸 인사 다 하면서 이제 달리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아이고, 횡한 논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와, 아, 저렇게 함정이 있어. 아, 참. 초반에 좀 신경 있는 벼가 있어서 기대를 했었는데 어쩔 수 없죠. 와, 횡하다. <laughs> 옆으로 다랭이 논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고 그랬는데 그냥 안 들어갔어요. 요런 느낌인데, 예, 어쩔 수 없죠. 쭉 가면서 더 있으니까 계속 가보겠습니다. 쭉 달리면 다 계단식 논이라서, 예, 어디 한 곳은 많이 심었겠죠. 이게 마을 단위로 언제 심냐 이런 게 결정되니까 다르지 않을까 싶어요. 논은 그냥 그랬는데 밭에 키우는 작물들은 이제 어느 정도 자라있네요. 그런 거 보면 되겠다. 위로 올라가면서. 그리고 그냥 시골 사람들의 삶 요런 거 구경할게요. <laughs> 그게 좋을 것 같아요. 보라색 꽃은 뭘까요? 엄청 자라있네. 식물에 대한 지식이 없다 보니까 뭔지 모르겠어요. 아, 참 도로 이쁘다 이뻐. 보시면 뭐 다 같은 위치 아니야 이럴 수 있는데 좀 돌아온 편이고요. 아, 이렇게 가다 멈추고 가다 멈추고 오토바이 여행만의 특권인 것 같아요. 두 달 뒤쯤에 오시면은 괜찮은 논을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시기가 안 맞아서 이런 거지만 항상 왼쪽만 보면서 다녔는데 길이 이렇게 틀어지면서 오른쪽을 보니까 어우, 이쪽도 진짜 이쁘다. 저렇게 중간중간에 집을 짓고 사시는 것도 대단한 것 같아요. 전기는 들어오나? 아, 전기줄 내 위에 있었구나. 이래서 안 보였구나. 헬멧 때문에 시야각이 좁아서 <laughs> 못 봤어요. 홍수피의 도로는 <laughs> 대대적으로 공사 한번 해야겠다. 너무 망가졌다. 이게 지반을 완벽하게 다지지 않고 해서 도로가 더더욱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아, 뭐 저 전문가 아닙니다. 그냥 제 생각이에요, 생각. 차로 오면 고생하시겠어요. 오토바이도 이렇게 힘든데, 어우, 차는 얼마나 더 힘들까.
현재 저는 중간에 가다 잠깐 쉬는 중이고요. 현재 아이고 보였다. 현재 풍경은 이렇습니다. 여기 올라오니까 이제 모를 조금 심으셨어요. 심어 놓은 상태고 아래쪽이 더 온도가 높지 않나? 그래서 아래쪽이 더 빨리 될 줄 알았는데 또 그게 아닌가 봐요. 다랭이 논 안으로 들어가서 사진 찍고 싶진 <laughs> 않아서 잘못 밟았다가 논 뚝 부러뜨릴까 싶은 그런 걱정도 좀 있고요. 잘 돼 있을 테지만. 아, 뿌옇다. 뿌연 거 빼면 괜찮은데 아쉽네요. 계속 이런 풍경을 볼 것 같아요.
아, 간만에 마을을 만났네요. 밥 먹을 데가 없어? 배고픈데. 아, 저기 있다. 분포. 아, 배고파.
아, 여기구나. 아, 먹고 가야죠. 진짜.
Phải.
아, 퍼.
Hết rồi.
네.
Nhà này.
아, <laughs> 까먹. 여기서 안 하는구나. 아, 앞집이 있구나. 진짜, 아, 퍼? 퍼보? 완전 새끼 염소다. 너무 귀여운데요? 와, 완전 새끼다, 완전 새끼. <laughs> 진짜. 안녕. <laughs> 아, 진짜. 구경하다 가야지.
새끼 염소들이 너무 귀여워요. 진짜 어리다. 진짜 귀엽다. <laughs> 가까이서 이렇게 진짜 어린 새끼 보는 건 처음이에요. 거기까지 못 가. <laughs> 진짜 귀엽죠. 오, 귀엽다. 역시 새끼 때는 누구나 다 귀여운 것 같아요. 저 위에는 이제 물소들이 풀 먹고 있고요. 밑에는 이제 어머니가 아이 보고 있어요. 진짜? <laughs> 아, 뭐 잘 뛰게 오셨다. 이 풀을 가까이서 보는 것도 처음인 것 같아요. 네. 요리 재료인가 봐요. <laughs> 까만. <laughs> 꼬맹이 풍선이나 하나 해주고 갈게요. 예, 몇 개 없는데 귀여우니까. 네, 꼬맹이도 풍선 하나 해주고 쉬고 계시는데 딸이 하나 보여서 해줬어요. 이제 풍선 한 열 몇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. 위에 보시면 역시 물소들, 아우, 잘 먹는다. 저 밑에는 이제 할머니랑 요 밭의 주인이신 것 같아요. 예, 밭농사를 하고 계시는 중입니다. 바이바이. <laughs> 염소 보다가 뭐 어떻게, 예, 애기까지 봐서 해줬어요. 시골 분들이라서 진짜 다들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세요. 너무 좋습니다.
거의 산 꼭대기인데, 네, 마을을 이루고 계십니다. 진짜 소수민족 분들은 대단하신 것 같아요. 학교도 있고, 뭐야. Hello. <laughs> 이제 kindergarten이 끝나고 유치원? 아니다. 보육원이 끝나고 아이들이 이제 놀러 나온 거죠. Hello. 너무 귀엽습니다. 너무 귀여워. 아, 근데 나 산 정상까지 보내나? 저 위에가 정상 같은데.
어우, 진짜 멋집니다. 다랭이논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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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. 여기가 산 꼭대기인데 다 해놓으셨어요? 이렇게 마을도 이루어 사시고.
산 정상으로 가는 길은 오프로드인데요. 아따, 도로가 완전 무너졌었나 봐요. 모래로 덮었네. 항상 이런 모래도로가 위험해요. 슬립 잘 날 수 있고, 그래서 특별히 관심을 쓰면서 천천히 운행하시면 문제는 없어요. 근데 정상까지 설마 계속 이렇게 가야 돼? 오, 미끄럽다, 미끄러. 진짜 날 정상까지 보내는구나. 네, 가보자. 올라갈수록 보는 풍경이 진짜 멋있네요. 와, 이 계단식 논들. 근데 진짜 비 오는 날 못 가시겠어요. 이 도로, 와. 한번 심각하게 고민해 보시길, 예, 말씀드릴게요. 쉽지 않아요. 일단 산 정상까지 보내는 것 같은데 <laughs> 쭉 가보겠습니다. 와, 못 나가네. 모래 완전 빠졌네. 아이고. 힘들어. 이게 도로야, 도로. 아유, 진짜. 아우, 힘들어. 아유, 지치네요, 지쳐. 아직 30분 더 이러고 있어야 돼. <laughs> 미치겠네. 느낌엔 옛날에 도로가 깔렸을 것 같은데 배수로가 일단 작업돼 있어요. 어이구야, 어이구야. 핸들이 마구마구 돌아갑니다. 진짜 하늘을 날고 싶다. 힘내. 넌 갈 수 있어. 진짜 너무 어렵다. 이게 1단으로 제가 탄 상태에서 발로 동력을 줘야 돼요. CC가 적게 낮아서. 안 그러면 못 올라가거든요. 그리고 이런 경우에 오르막으로 다 한번 멈춰버리면 힘을 다시 받기가 어려워서 자칫하다가는 못 올라갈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한 번에 올라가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. 중간에 조금 경사가 낮다 싶은 데서 멈추셔도 되는데, 계속 급경사가 이어지는 경우에 멈추시면 잘못하다 진짜 못 올라갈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 점 주의하셔서 그렇게 가셔야 돼요. 경사가 높아요, 높아. 여기 올라가야 되는데 모래 비중이 좀 있다 보니까 자꾸 바퀴가 헛돌아요, 가다가. 엔진도 많이 가열됐을 텐데. 좀 올라가서 쉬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네요. 계속 올라가 오르막이라서. 진짜 너무 힘들어, 너무 힘들어.
아, 힘들어. 아니, 저는 베트남은 그래도 다 돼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, 이 라오스랑 다를 게 뭐야 이게. 힘들어. 이 산꼭대기가 해발 2100 몇 피인가 그런 것 같던데. 일단 올라가 볼게요. 뭐 돌을 자꾸 타넘어 다니냐. 그 와중에 표지판이 있었어요. 배수로 따라간 거야? 어디로 간 거야? 바퀴 자국 일로 가야 있거든요? 근데 누구 마주치면 완전 난감한데. 그냥 배수로 따라서 한번 가볼게요. 편해. 와, 지금 뭐 신세계네, 배수로. 완전 편해. 완전 편해요. 아, 일로 다니시는 이유가 있네. 근데 나갈 때 어디로 나가요? 아, 이게 다 있네, 길이. <laughs> 와, 길이 다 있어, 길이. 완전 편했다, 배수로. 저거 아마 집이라기보다는 임시거처? 예, 그런 거일 거예요. 저 위쪽에 있는 거는. 오, 아, 잠깐 쉬었다 갈게요. 아, 힘들다. 또 돌이야. CC가 좀 더 높았으면은 편하게 올라갔을 텐데. 오, 여긴 그냥 아예 집인데요. 이런 정상에도 사람이 사시는구나. 염소들도 있고. <laughs> 아, 길이 계속 이렇게만 되면 좋겠어요. 갈만한데. 아시겠다. 진짜. <laughs> 아, 진짜 시골 분들 너무 해맑으세요, 너무. 아, 저런 미소를 보니까 왜 일로 왜 왔지 생각했는데 그런 마음이 싹 없어지네요. 잘 왔다. 갑자기 길도 마음이 편해지니까 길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. 길 너무 좋은데? 아, 우리나라 같다. 단풍 든 그런 느낌인데요. 아, 사이사이 꽃도 피어 있고. 아, 저 아저씨 미소를 본 이후로부터 모든 게 다 아름답네요. <laughs> 일단 행복이란 게, 멀지 않은데. 여기 나쁘지 않은데? 괜찮다. 이 정도면 진짜 양반이죠, 양반. 굴곡 덜하고 올라가는데 물이 없고. 아이고, 또 모래가 많네. 지금 거의 못 가는 거 보이시죠? 지금 풀악셀인데. 아이고, 엉금엉금 기어가자.
염소 안녕. 산이라서 다 염소들이 많네요. 한 바퀴 뺑글 도는 거네. 좌회전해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. 요렇게 돌아서 빼나 만나네요. 아무도 간 흔적이 없는데? 다 있나? 우와, 짜자짜짜. 어우, 발로 밀어서 올라왔습니다. 아, 길이 이쪽인데. 아, 아까 돌아왔으면 못 만났겠다. 이 뱅글 돌아서 여기거든요. 일단 오토바이 길이 닦인 흔적이 있어서, 예, 따라서 가볼게요. 도보를, 이쪽으로 오신 게 아니라 저쪽으로 가셨네요. 일단 방향을 좀 틀자. 짜자자자자자자. 안 할 수 있다. 네, 여기로 돌아서 가셨어요. 여기도 이 나무 사이로 가셨고. 아, 제발 이쪽 길이라고 해줘. <laughs> 이 포장돼 있는데? 일단 포장길로 가볼게요. 저희 희망을 담아. 근데 나무가 떡하니 있는 거 보니까 출입 금지인가? 와, 완전 편해. 완전 편하다. 와. 근데 절로 가는 거네요. 저는 저 산으로 가야 되는데 일로 해서 저 위로 못 가나? 요렇게 뱅글 돌아가셨네요. 어떻게든 합류가 되겠죠. 내가 가는 길이 길이다. 역시나. 에. 와, 오, 야, 너무 급경사잖아. 아, 이쪽으로 갔어야 했네. 호, 으짜, 갈 수 있다. 우와, 올라왔다. 아, 저 밑에부터 힘을 받아서 올라왔어야 했는데, 아, 제가 몰랐어요. 아, 왠지 돌아서 저 위에까지 저를 보낼 것 같은데 핸들 방향 감당이 안 되네. 풍경이 나쁘지 않네요. 예, 중간중간 구름들도 보이고 좋다.
제가 너무 달려서 엔진만 좀 식히고 갈게요. 지금 엄청 바람이 잘 드는 목에 제가 오토바이를 세워놨습니다. 엔진 자체가 공냉식이라서 수냉식이면은 좀 괜찮은데 공기로 냉각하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바람 잘 드는데 해놓으면 조금 더 엔진이 잘 식을 거예요. 오늘은 짐을 좀 잘 묶어가지고 전혀 안 흔들리고 잘 가고 있습니다. 대신 속에 내용물이 좀 너무 타이트하면 위험하긴 한데.
아이고, 또 모래, 모래. 아유, 이놈의 모래. 싫으다, 싫으다. 아이고, 소똥도 있고 중간에. 아, 아우, 아우. 제가 오토바이를 위로 밀면서 달려가기 때문에 제가 자꾸 아이고 아이고 그러는 거예요. 아, 또 표지판. 분명 도로가 있다가 망가진 게 아닐까 싶어요. 이렇게 표지판이 있는데. 요, 완전 멋진데? 구름이 쑥 내려가고 있어요. 뭐야, 뭐야, 왜 갑자기 포장도로인데? 아, 올 때 또 일로 왔었어야 돼? 반대로? 아, 진짜 짜증나네. 포장도로예요, 포장도로. 와. 아, 이게 정상으로 가는 길이 여기네요, 여기. 아, 근데 물이 없어서. 아, 물 있으면 좀 가보겠는데. 아, 갔다 와볼까? 저는 정상은 안 갈게요. 다리가 이래서. 아씨, 갈까? 갔다 오는데 한 30분 걸릴 것 같은데. 앞으로 포장도로니까 조금 더 괜찮겠죠? 오토바이 엔진도 식혀야 되니까 갔다 와볼게요. 제가 죽겠어요, 제가. 오토바이 엔진을 식히는데 제 몸은 과열될 것 같아요. 진짜 춥다. 아, 이제 오토바이 끌면서 오는 구간들이 많아서 안 그랬으면 좀 더 편하게 올라갔을 텐데. 아, 물도 없는데 큰일 큰일. 아, 다시 올라가자. 여기서 로키 부분 깔아야지. 로키 부분 깔래요. 아, 너무 힘들다. 로키, 로키. 이제 더 가야 될 것 같은데. 아, 힘들어. 아, 저기까지 못 가. 와. 아, 여기가 끝이 아니라 저만큼 더 가야 돼요. 와, 미쳤다, 미쳤어. 저기 어떻게 올라가냐? 경사도 엄청난데. 거의 30분 거리가 아니네, 이거는. 안 갈라 그랬는데 이 친구가 가자고. <laughs> 그래서 가야죠. 왔는데 안 갈 순 없지. 아, 슬리퍼 신고 진짜 잘 올라온다. 아, 얼마나 가야 돼, 얼마나. 아이고. 아, 죽겠어요. 살려주세요. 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여기 정상인가? 친구 올라가재요. 정상이다. 2402m? 가만, 가만. <laughs> 아, 저 멀리 동네도 있고, 내려가는 길은 다 포장돼 있네요. 아, 내려갈 땐 쉽겠다. 오케이, 오케이, 나온다, 나온다. 아, 이제 되네. 아, 코닥이 또 말썽 부리다가 이제 돼요, 이제. 아, 사진 인화해줬습니다. 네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네, 친구 사진 인화해줬어요. 화장 가야 되니까 이제 또 내려가 봐야죠. 이쪽에도 길이 있나 봐요. 네. 근데 험한 길 같고, 아까 그 길이 계단 있으니까 그쪽으로 올라오세요. 와, 진짜 힘이 없어요, 힘이 없어. 너무 힘들어요. 아, 이거 또 언제 내려가냐. 내려갔다가 저 다시 올라가야 돼요. 미치겠네. 내려갔다가 여기서 다시 쭉 올라가야 돼요. 아, 이제 끝이 보이네요, 끝이. 다리가 후들후들거려, 후들후들. 아, 다 왔다. 염소 내 옆에 있었어. 어? 야, 이씨, 그 약이야. 이씨. <laughs> 아, 염소들이. 야, 이거 면역력 억제제 니들 먹어도 되는 거 아닌데? 야, 니들 내 약을 먹으면 어떡하냐? 큰일이네. 쟤들 안 먹었겠죠? 왜 먹었냐? 왜 먹었어? 오, 까먼. 어우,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, 얘들. 바이바이, 까먼. 안 먹었겠죠? 이거 뭐 흩날리는 거야 상관이 없는데. 아우, 니들 먹었으면 큰일인데, 이거. 약에서 뭐 맛있는 냄새나? 왜 먹었을까요? 모르겠네. 아, 장갑도 저 멀리 하나 갖고, 한 개는 장갑도 싹 다 날라가고. 여행 재밌네, 재밌어. 다행히 약은 안 먹은 것 같아요. 네. 별탈 없길 바랍니다, 진짜. 약봉지야 뭐 뜯은 거야 주스면 되는 건데. 너 안 먹었지? 아, 네 라고 하네요. <laughs> 가보겠습니다. 아유, 내가 저 끝에 갔다 왔구나. 아, 좋다. 아, 꽃도 이쁘네요. 아, 이 길로 올라왔었어야 되는데. 올라와서 바보같이. 에이, 아직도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. 와, 내려가니까 실감이 나네요. 내가 얼마나 힘겹게 올라왔는지. 여러분은 절대 저 길로 오지 마시고요. 돌아서 편한 길로 오세요. 그게 훨씬 더 시간을 단축하실 거예요. 저는 딱 1시간 반 걸린다 하는데 거의 한 2시간 반, 3시간 걸린 것 같아요. 전기줄만 아니면 진짜 와, 풍경이 너무 좋은데. 홍수피 오면 계속 돌면서 이런 논들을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가는 데마다 공사길이냐. 어우, 환장하겠다. 아, 여기 포장 중이네요. 아스팔트 엄청 두껍게 깐다. 아우, 아우, 진짜 나 무슨 채굴장에 온 것 같아. 와, 미치겠다. 진짜. <laughs> 돌들을 다 치워야 가네. 작업하다가 넘어졌나. 진짜. 이제 갈 수 있습니다. 가시지요, 가시지요. 아이고야, 길이 열렸다. 니들은 걸어가는 거였어? 오프로드에 안개에 진짜 대박이다. 게다가 기름도 없어요. 큰일이네. 가다 멈추는 거 아니야? 와, 힘들어. 아. 네, 여기 기름입니다, 기름. 아, 아유, 귀여워라. 현재 저는 하장으로 가는 길이고요. 이게 의도치 않은 진짜 힘든 오프로드 두 개를 거치면서 어쩔 수 없이 야간 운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어요. 그래서 완전 천천히, 원래는 7시 좀 넘어서 도착할 수 있는데 7시 반? 모르겠습니다. 이 길이 어느 만큼 오프로드일지 몰라서 그냥 9시 도착한다 생각하고 한 시속 10km, 15km 이 정도로 천천히 달려보려고요. 그리고 얘가 산 중턱이다 보니까 안개 속에 있습니다. 안개 속에. 영하 미스트예요. 영하 미스트. 오, 아, 그냥 한숨만 나오네. 아, 이제 오늘 너무 힘들어서 아마 진짜 하장에서 이틀은 묵어야 하나 이 생각도 하고 있어요. 너무 피곤해서 푹 자야 될까 싶어서 일단 상황 봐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바람만 보인다. 바람만. 시속 10km 이하로 가야겠는데요, 이거? 와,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. 와, 진짜 이 사람 근데 좀 이따 좀 전에 보였다. 일단 기름 2리터 충분히 넣어서 천천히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천천히. 제 목숨은 소중하니깐요. 여러분 또 혹여나 야간 운전하게 되시면은 진짜 천천히 달리세요. 변수들이 너무 많아요. 변수들이. 사고 나는 순간 그냥 내 여행이 끝나버려요. 내 목숨도 위험하고. 아, 하필 또 이런 진흙이야. 오, 신발 베리기 싫은데 빨래 해야 되잖아. 신발 빨래하면 오늘 잠 다 잤는데. 진짜 가장 말리기 어려운 게 신발이에요, 신발. 그래서 진짜 신발만큼은 안 젖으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아, 도로가 개판입니다, 개판. 아이고, 이게 보이나 근데 고프로? 모르겠네요. 야간에 찍어본 게 지금 처음이라서 지금까지 한 번도 야간 운전 안 했거든요. 이런 돌길들은 문제가 없는데 저런 진흙창 길들이 문제죠. 구멍도 안 보이니까 어우, 위험하다, 위험해.
어떻게 샀어요, 풍선? 예, 여기 마트에 있어가지고, 그리고 애들 풍선 또 만들어주고, 예, 했습니다. 나중에 궁금한가 봐요. 자꾸 물어보세요. 하장.
Hà Giang.
아, 하장, 하장. 예.
Gì?
<laughs>
Anh mua bóng lên tặng các cháu trên vùng cao à?
예, 하장 애들 주려고 하는 거죠. 예. 풍선 사서 기분 좋아서, 예, 사진 하나 인화해드리고 바로 가야겠어요. 잘 나오죠?
오케이, 바이바이 바이바이. <laughs> 이렇게 또 하루 마무리하고 가네요. 아, 씨, <laughs> 8시, 9시 전에 도착이었는데 진짜 9시 넘어서 도착하네. 뭐 그래도 풍선 샀으니까 만족합니다. 아, 드디어 화장에 왔습니다. 화장. 힘들었다. 화장.